경기도 문화유산을 찾아서 오늘은 하남의 문화유산을 만나봅니다. 경기도 하남시 춘궁동에 위치한 동사지는 발굴 당시 동사라는 글씨가 새겨진 기와가 많이 발견되어 동사지로 이름이 지어졌는데요. 역사가 깊고 규모가 큰 사찰로 추정되고 있어 불교 미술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. 또한 동사지에는 우리나라의 보물로 지정된 3층 석탑과 5층 석탑을 만날 수 있는데요. 고려시대에 제작된 이 두 석탑은 섬세하고 수려하며 안정감 있는 양식으로 그 시대의 문화와 예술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